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이스트입니다.
카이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엔비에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엔비에이가 네 편이 나왔죠? 원래 첫 번, 한 편으로는 이제 충분한 길이었는데 <laughs> 네 편이나 나왔어요, 그게.
맞아요.
예, 근데 거기 하면서 제가 좀 아쉬웠던 점이 요즘 최고의 엔비에이 스타가 누굽니까? 누굽니까?
르브론 제임스요.
르브론 제임스는 링크님이 좋아하시는 거고, 요즘 최고의 인기 스타 누굽니까? 아십니까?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 <laughs> 언제적 얘기야? 어?
조던 좋죠.
조던 알아요? 아, 마이클 조던 알아요?
알죠, 알죠. 아, 그럼요.
어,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우리나라 예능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앙리? 티에리 앙리?
아주 아주 아 <laughs> 대표적인, 예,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능 무한도전에 나왔었죠.
앙리 축구 선수 아니에요?
아, 서장훈.
아씨, 나 너무 알면서 하는 거 티나요 지금. 알잖아요.
너무 뻔한 걸 물어보니까 <laughs> 장난치고.
아, 누굽니까 그럼? 압니까?
하든.
아, 진짜. 나왔으면 좋겠네, 하든. 아, 나 진짜 직관하러 간다.
제가 하든은 이 유벤티노님이 워낙 팬이라서 제가 귀에 아주 그냥 못이 박겠습니다.
네, 맞아요. 제 주변 사람들이 다 알죠.
네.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스테판 커리.
네.
아, 정말 너무 잘해요.
커리?
이 선수. 잘하는 거를 떠나서 엔비에이의 패러다임을 바꾼 선수예요.
아, 그렇죠.
네, 정말 이거는 정말 대단한 건데, 어쨌든 스테판 커리에 대해서 언급을 너무 안 해가지고 이제 해볼까 합니다. 스테판 커리 조금 알아보시죠.
보시죠.
자, 스테판 커리는 대학 때부터 상당히 유명한 슈터였어요. 지금도 뭐 슈터로 되게 유명한데, 어, 그래서 이제 신인을 데리고 오는 행사가 있습니다. 뭐 신인 드래프트라고 하죠. 그 드래프트 행사에서 칠 위, 몇 위?
오칠이. 샘 오칠이.
아, 세모 칠 위 말고요. 칠 위?
예.
칠 위입니다. 네, 칠 위로 골, 아씨.
칠이히. 미안, 알았어, 알았어.
<laughs> 네. 아, 못 받아치겠네요. 네. 칠 위로 골든 스테이트에 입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드래프트 동기가 블레이크 그리핀, 뭐 제임스 하든, 아까 뭐 얘기하셨죠?
그리핀.
네네.
제임스 하든, 네, 같은 동기예요.
어, 제임스 하든이랑도 같은.
리키 루비오, 뭐 이제 이 정도, 타, 타, 타이릭 에반스, 이 정도가 지금 엔비에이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인데, 커리 이전 순입니다. 이 선수들은 칠 위 이전의 <laughs> 선수들 뭐를 얘기 드렸고, 이 선수들이 지금 뭐 커리와 비등한 위치에도 있는 선수들이 있고, 뭐 어떻게 보면 커리보다 조금 밑이라고 봐야죠. 예, 칠 위인 선수가 나머지 여섯 명을 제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예, 그만큼 대단한 선수고, 어, 처음에 골든스테이트에 입단했을 때는 주전이 있었어요. 똑같은 자리, 비슷한 자리에 몬타 엘리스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 때문에 이, 처음에 시간을 많이 부여받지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땠겠어요? 경기력이 좋았겠습니까? 안 좋았겠습니까?
좋지 못하죠, 당연히.
예, 그래도 나름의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음,
그 나름의 경기력으로 이 골든스테이트가 엄청난 결정을 하는데 뭐냐? 몬타 엘리스를 다른 팀으로 보내버려요.
어,
하, 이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방출이에요?
그러니까 방출은 아니고 이제 이거 뭐라고 하죠?
임대?
트레이드.
트레이드.
네, 다른 선수랑 바꾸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보거트라는 선수랑 이제 드래프트를 하는데
먹었어요?
보거트입니다. 네, 센터 유명한 선수 있어요. 호주 선수인데 이 선수랑 이제 트레이드가 됩니다. 몬타 엘리스가. 그리고 이제 커리를, 이 말은 뭐냐? 골든스테이트가 이제 커리를 중심으로, 예, 커리 중심으로 팀을 꾸리겠다.
중점으로.
이 선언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
그래 엄청난 도박수이기도 했어요. 왜냐면 커리가 이때 부상 이슈가 있었던 선수거든요.
음.
그래서 몬타 엘리스가 트레이드되기 아마 전 시즌인가는 아마 스물한 경기밖에 못 뛴 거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스물한 경기요?
스물세 경기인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스무 경기 조금 더 넘게 뛰고 그랬으니까 엄청난 도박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도복이 <laughs> 엄청난 도복을
<laughs> 네. 그래서
말하지 말고 다 자막으로 써야지.
네, 엄청난 도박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아.
얘 말을 잘 안 듣는구나. 얘 엄청 틀려 말을.
아니야, 도, 도복이라는 게 뭐가 있는 줄 알았지. 내가 모르는 용어가. 아, 도박을 도복이라고 한 거였어?
아, 씨.
어,
음. 어쨌든 그, 그렇게 이제 도박수를 썼는데 불구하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좋았죠.
네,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골든 스테이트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뭐 사실 이전에 골든 스테이트가 어, 천구백구십사 년 이래로 플레이오프를 진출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사 년이면 한참 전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때까지 플레이오프를 진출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렇게 팀을 개편하고 나고서부터 이제 플레이오프를 진출하기 시작했고, 이제 또 그 유명한 스티브 커, 누군지 아십니까?
아니요.
네, 바로 골스의 감독이에요. 이 감독이 오고 나서부터 골든스테이트는 매년 결승에 진출합니다. 그러니까 스티븐 커가 오고 나서부터 첫 시즌에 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감독이 이제 또 중요한 역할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커리, 뭐 스티븐 커, 그다음에 밥 마이스, 마이어스라고 이 단장이 있는데 이 삼중주가 잘 맞, 맞아 떨어졌다. 이제 이제부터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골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래서 커리는 어떻게 보면 칠 위라는 조금은 아쉬운 성적의 드래프트를 이제 드래프트 순위를 가지고 있었지만 어, 팀의 확실한 지원과 이제 그거를 또 보여준 커리로 인해서 자기가 스타성을 확실히 증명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골든 스테이트가 됐다. 이게 바로 스테판 커리의 역사를 조금 제가 간추려서 얘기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스테판 커리가 어떻게 엔비에이에 들어오게 됐는지 또 골스에 들어오게 됐는지 알아봤는데요. 이 선수는 패러다임을 바꾼 선수예요. 엔비에이의 패러다임을. 뭐냐면 옛날에 엔비에이라고 하면은 센터 노름이었어요. 센터 노름.
아, 그렇죠.
예, 센터 싸움. <laughs> 뭔 말인지 모르는 표정인데? 키 큰 선수.
채치수,
음.
예, 그렇죠.
채치수.
채치수, 뭐 서장훈,
변덕규.
네.
요즘 예능에서 활동하고 있는 형님.
한기범. 한기범.
아, 그렇죠.
그렇지. 한기범.
예, 그런 형님들. 그런 형님들이 이제 골 밑에서 노는데, 왜냐면 골 밑에서 슛 쏘는 게 아무래도 성공률이 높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센터한테 어떻게 공을 전해줄까? 어떻게 편하게 건-, 전해줄까? 야, 네가 스크린 걸어. 우리 센터 아무도 못 막게. 이런 형식의 전략이었어요. 스-, 스테판 커리 이전에 농구의 전략은. 근데 커리가 이제 보여준 거예요. 커리가 어, 야, 삼 점 슛 쏘니까 저렇게 되네? 야, 저런 농구가 가능해? 아, 삼 점 슛으로 농구를 저렇게 쉽게 해?
지금 상황극 하는 거예요?
네, 네.
혼자요?
<laughs> 감독들이 이제 느낀 거야. 야, 저렇게 농구가 된다고?
진짜?
오, 그렇게 느낀 거예요. 아, 저게, 저게 되는구나. 저게 실현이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트렌드는 뭐냐면, 아까 그 골 밑에서 놀았던 센터 있잖아요.
네.
이 선수들도 삼 점을 쏴야 될 줄 알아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이제는 삼 점을 못 쏘면 리그에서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네. 자, 센터도 삼 점을 쏴야 되는 시대가 왔고, 이제 전략도 이제 그렇게 바뀐 거예요. 야, 제가 삼 점 쏴야 되니까 제, 쟤한테 수비 못 가게 막아줘. 자, 어떻게 하면 제가 삼 점을 더 편하게 쏠 수 있을까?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패러다임을 바꾼 선수가 커리라는 거죠. 왜냐? 왜 이 선수가 그렇게 바꿀 수 있었냐? 제가 기록을 한번 볼게요. 자, 단일 시즌 최다 삼 점 슛 성공, 그 다음에 시도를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단일 시즌 사백이 개의 삼 점 슛을 성공시킨 사람입니다. 단일 경기 삼 점 슛 최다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같은 팀 팀원인 클레이 탐슨, 네, 탐슨에 의해서 깨지긴 했는데 이번 시즌이죠.
탐슨? 그렇죠. 지난 시즌에. 아, 이번 시즌.
예, 이번 시즌 얼마 전에. 예, 그래서 열세 개로 커리가 가지고 있었는데 열네 개로 이제 깼고요. 그 다음에 연속 삼 점 슛을 성공한 경기 연속으로, 그게 역대 일 위인데 백오십칠 경기 연속으로 넣었어요.
음.
정말 대단한 기록이에요. 이거는 거의 두 시즌 이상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점 슛을.
매 경기 삼 점을 넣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죠? 스테판 커리가 출전한 경기에서는 삼 점 슛을 적어도 한 개 이상은 무조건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이것도 진짜 엄청난 거고. 자, 삼 점 슛 왕이면서 득점왕, 그 다음에 스틸 왕까지 기록하는 최초의 선수가 됩니다. 뭐 어쨌든 공격적인 지표와 수비적인 지표에서 다 일 등을 한 거예요. 뭐 그런 기록도 세웠었고요. 역대 유일하게 두 경기 연속 열 개 이상 삼 점을 기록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열 개 이상이 되게 힘든 기록인데 이걸 두 경기. 그 다음에 역대 최초 또 유일하게 다섯 시즌 연속 삼 점 슛 성공을 이백 개 이상 한 선수가 바로 이 스테판 커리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그냥 뭐 이제 더 이상 뭐 알아볼 필요도 없고 삼 점 슛에 대한 기록을 다 갈아치우고 있어요. 이게 근데 더 무서운 게 뭐냐면 그 커리 이전에 삼 점 슛 성공하라고 하면 그 레전드가 레이 알렌이라는 선수가 있었거든요. 레이 알렌이라는 선수가 지금 은퇴를 했어요. 그러니까 엔비에이에 뛰면서 총 성공시킨 개수가 이천구백칠십삼 개예요. 엔비에이, 엔비에이 뛰면서. 근데 천삼백 게임을 뛰었거든요. 근데 커리가 그 거, 지금 거의 그 반 경기를 뛰었어요. 육백삼십칠 경기. 근데 지금 <laughs> 삼 점 슛 성공이 이천백구십일 개. 뭐 불과 팔백 개 정도 차이 나는 건데 경기 수를 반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지금 역대 사 위예요.
어.
커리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엄청난 그냥 삼 점 슛 기록으로는 그냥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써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마어마하네.
예, 그러니까 아까 커리 말씀하셨을 때 삼 점 슈터라고 말씀을 하시, 해주셨고, 또 아까 뭐 말할 때 계속 삼 점 슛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선수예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는 우리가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농구는 몰라도 조던은 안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아,
네, 근데 지금은 농구는 몰라도 커리는 안다가 된 것 같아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만큼의 이제 브랜드 가치가 있는 선수고, 어, 그만큼의 영향력이 있는 선수다. 그다음에 또 리그의 패러다임을 한번 바꾼 선수다. 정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커리는 잊혀지지 않을 수밖에 없는 선수인 게 삼 점 슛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꾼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후대에도 이제 기억이 될 수밖에 없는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뭐 잠깐만.
기침 나올라 그래가지고.
아.
재채기 나올 뻔해가지고.
자, 그리고 제가 재밌는 기록을 하나 또 가져왔는데요. 지금 스테판 커리가 요즘에 부상으로 못 나오고 있잖아요.
네, 생각보다 많이 길어지고 있네요.
예, 정말 엔비에이 팬들이나 골스 팬들은 요즘 뭐 농구 볼맛 안 난다 이런
음,
네,
소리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재밌는 기사를 봐서 하나 가지고 왔는데, 자, 제, 저는 이 기록을 보고 좀 깜짝 놀란 게, 저는 지금 커리랑 듀란트가 지금 같은 팀에 있잖아요.
그래요?
그쵸.
네, 지금 뭐 어느 팀에 들어가도 엄청난 에이스들인데 저는 듀란트의 비중이 조금 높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기록을 보고 조금 생각이 바뀌었어요.
음,
네, 무슨 기록이냐면 골스가 코, 커리가 결장했을 당시 어, 승률이 이십삼 승 이십이 패.
뭐 했을 당시요?
그러니까 커리가 결, 아니, 커리가 아니고 커리가 결장을 했을 때.
아, 결장.
예, 그러니까 탈장 수술 말고요.
네.
결장, 결장, 결장 수, 그러니까 결, 결장했을 때 승률이 오십일 퍼센트. 아마 근데 지금 더 떨어졌을 거죠. 얼마 전에 또 졌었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래가지고 조금 더 떨어졌을 수도 있는데 거의 오할밖에 안 돼요. 예, 커리 결장했을 때. 근데 탐슨 결장했을 때는 구 승 십일 패. 이것도 좀 성적이 안 좋네요. 그런데 듀란트, 듀란트가 <laughs> 결장했을 때 저 좀 놀랐는데 이십오 승 구 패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좀 놀라, 놀라워요. 어, 듀란, 그러니까 이게 뭐 이 기록을 통해서 듀란트보다 커리가 잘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뭐 이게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냥 참고는 해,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커리의 영향력이 이 정도가 된다. 어, 이게 커리의 골, 골스에서 미치는 영향이 크다. 이렇게 제, 이런 재밌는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가져와 봤고, 어, 어쨌든 여러분들이 참 아시겠지만 커리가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제가 기, 기존 이제 저, 저번 편을 하면서 커리를 많이, 어, 언급을 못해서 아쉬웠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서 커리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보자 했고요. 어, 요즘에 또 엔비에이 좀 열심히 보고 계시잖아요.
아, 그쵸. 네.
예, 그래서 네.
잉그램,
<laughs> 요즘 저기 르브론 때문에 저기 엘에이 레이커스를 많이 응원하고 계시는데, 어, 좀 가슴이 많이 아프신 것 같아요.
요키치. 예, 뭐 최근 경기에 또 우리 브로니 형님이 야투율도 너무 안 좋고 잘할 때는 당연한 거고 못할 때는 이제 거의 뭐 짊어지고 욕을 먹으니까 슈퍼스타의 또 예, 그렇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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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런 스타의 운명이죠. 예, 맞아요. 뭐, 뭐라고 했죠? 뭐 질문?
근데 못하긴 못했어 진짜 이번.
야투율이 뭐예요?
야투율이 뭐냐면 내가 슛을 쐈을 때 성공한 확률. 예, 예.
아,
그거예요.
네.
뭐 여기는 농구를 잘 안 보시잖아요.
저는 스포츠를 잘 안 봐요.
잘못입니다. 야투율 물어보는 거 보세요.
저는 뛰는 걸 좋아하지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농구, 농구도 잘 못하잖아요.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하는 농구는.
농구는 보는 것도 싫고 하는 것도 싫어요.
<laughs> 나중에 셋이 농구하는 거 한번 찍어서 <laughs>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그날 아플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어, 어쨌든 네, 그래서 커리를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했고, 요즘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커리 때문에 진짜 농구 볼맛 안 난다 라고 말, 말씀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맞아요.
뭐 저도 커리를 좋아하는 선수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싫어하는 선수예요. 커리를. 저희 하든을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했기 때문에 싫어하는 선수인데 커리 없으니까 정말 <laughs> 갑자기?
하든 다 깨졌어요.
빨리 마무리해.
네.
어우, 하든 다 깨졌어요.
빨간 눈 들었어.
네. 그래서 어쨌든 요즘에 커리 좀 빨리 복귀해서 또 엔비에이가 재밌게 돌아갔으면 또 커리의 그 하프코트 샷과 또 삼 점 슛을 빨리 보고 싶네요. 네, 오늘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인사하죠.
A, 엔비에이 좀 즐겨봐 주세요.
네, 즐겨보세요.
요즘 재밌습니다.
네.
커리 선수 빠른 케이오를 바랍니다.
네.
영상 편지인가요?
예.
<laughs> 네, 그럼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